이번 시간에는 교과서 86에서 87쪽입니다. 마지막 7차시입니다. 4단원 열매의 생김새와 하는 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매의 생김새와 하는 일. 1번 꽃에서 꽃가루 받이가 이루어지고 나면 열매가 맺힙니다. 열매가 맺히는데 이 열매 안에 씨가 들어있겠죠. 열매 안에 보통 그 열매의 생김새, 식물의 종류에 따라 다양하지만 열매가 하는 일은 비슷합니다. 사과 열매 크고 둥근 모양이야. 보통 크고 둥근 모양인 죄송합니다. 크고 둥근 모양으로 씨와 껍질 사이에 양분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씨와 껍질 사이에 여기에 양분이 저장되어 있죠. 양분이. 단풍나무 열매는 날개가 달려 있습니다. 날개가. 어? 정말요? 날개. 이렇게 단풍나무 열매를 보면 이런 식으로 날개가 달려 있죠. 달려 있죠. 이런 식으로 날개가 달려 있습니다. 아, 근데 하는 일은 되게 대부분 비슷하다. 열매가 하는 일은 어떠냐 하면, 열매는 결국에 어린 씨를 보호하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씨가 익으면 멀리 퍼트리는 일을 합니다. 왜 멀리 퍼트려야 될까? 식물은 움직일 수가 없잖아. 그렇죠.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 단풍나무 열매가 있는데 단풍나무 열매가 바로 옆에 또 나. 그 옆에 단풍나무 열매가 또 자라. 그러면은 물도 부족하고 양분도 부족하고 햇빛을 받기도 어렵고 그럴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단풍나무 열매가 여기 하나 있다면 또 다른 단풍나무 열매는 좀 멀리서 이렇게 자라야겠지. 그렇기 때문에 이 열매가 하는 일은 일단 어린 씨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씨가 익으면 멀리 퍼뜨리는 일을 하는 겁니다. 왜? 바로 옆에서 자라면 너 죽고 나 죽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는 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사과 열매가 자라는 과정 이렇게 있는데, 사과 열매 그 꽃가루 받이가 이루어져요. 꽃가루 받이는 뭐라 그랬어? 첫 번째, 그 수술에서 꽃가루가 만들어지고 여기 있는 꽃가루가 곤충이나 바람이나 새나 물에 의해서 요렇게 암술로 옮겨가면 이 다음에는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아래로 와서 뭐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여하튼 그래서 이 암술에 씨가 밑씨가 씨로 만들어져요. 그래서 꽃가루 받이가 된 암술 속에서 씨가 생겨서 이렇게 여기 자랍니다. 이렇게 씨가 생겨서 자라고요. 씨가 생겨서 자란 다음에 자랍니다. 씨가 자라는 동안 씨를 싸고 있는 암술이나 꽃받침 등이 함께 자랍니다. 여기에 있는 씨를 싸고 있는 이 암술이나 그리고 여기 이 꽃받침 등이 함께 이렇게 자라서 이런 사과 모습이 됩니다. 그리고 열매가 되는데 열매일 때는 씨와 이 껍질 사이에 양분이 이렇게 저장되어 있다는 거 기억하셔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는 이 양분을 먹는 거지, 이 부분. 그렇죠. 사과 열매가 자라는 과정 이렇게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럼 이제 아까 열매가 하는 일이 하나는 어린 씨를 보호하고 또 하나는 멀리 퍼뜨리는 일을 한다 그랬는데 그 식물이 씨를 퍼뜨리는 다양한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 씨를 퍼뜨리는 방법은 가벼운 솜털이 있어 바람에 날려서 퍼지는 경우는 이런 민들레가 있습니다. 뭐 그거 말고 박주가리, 버드나무 등 여러 가지 씨가 있어요. 동물에게 먹혀서 씨가 퍼짐. 동물에게 먹혀서 과일 맛있어 먹으면 맛있는. 그리고 동물에게 먹혀서 씨가 퍼져. 이거 무슨 말이에요? 동물에게 먹혀서 씨가 퍼지네. 먹히면 끝이지. 아니야. 그 먹은 다음에 뒤에 우리 화장실 가서 응 하고서 못 싸. 마찬가지 동물도 과일을 먹은 다음에 씨를 먹은 다음에 똥을 싸면은 씨가 똥을 통해서 나와. 그래서 멀리 퍼뜨릴 수가 있어. 에? 왜 그런가요? 예를 들면 이런 거야. 그 참외를 먹었어. 참외를 먹었는데 참외를 먹은 돼지가 바로 거기서 똥을 싸나? 아니지. 딴 데 돌아다니다가 거기서 신호가 오면 그때 쌀 거잖아. 그러면 그만큼 멀리 떨어져서 싸겠지. 그렇기 때문에 먹혀서 씨가 퍼지는 거야. 이해되셨죠? 이렇게 벚나무, 겨울살이, 참외, 찔레꽃 등이 있고요. 열매 껍질이 터지면 씨가 터짐. 에? 열매 껍질이 터지면 씨가 튀어나감. 이렇게 봉선화처럼 열매 껍질이 지금 이렇게 생겼는데 얘가 쩍쩍 갈라지면서 퍽 하고 터져. 그러면 얘네들이 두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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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날아가는 게 되거든요. 그래서 열매 껍질이 터지며 씨가 튀어나가는 봉선화나 제비꽃이나 괭이밥, 콩 등이 있습니다. 날개가 있어 빙글빙글 돌며 날아감. 이거는 단풍나무 그리고 가죽나무 등이 있는데 단풍나무는 이렇게 날개가 있어가지고 이게 떨어지면 프로펠러 헬기에 날개가 돌아다니듯이 빙글빙글 돌면서 날아갑니다. 그리고 갈고리가 있어 동물의 털이나 사람의 옷에 붙어서 퍼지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도깨비 바늘 같은 거. 여기 갈고리 같은 것도 여기 있어가지고 털 같은 데 딱 붙어. 그러면 그 동물이 움직이는 대로 얘가 따라가서 거기서 떨어지면 거기로서 씨가 나겠지. 그래서 퍼지는 거야. 그래서 도깨비 바늘 같은 거, 가막사리, 도꼬마리, 우엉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말고도 물에 떠서 이동하는 씨도 있어. 그래서 물은 흐르잖아. 흐르니까 물의 흐름에 따라서 딴 곳에 가서 연꽃, 수련, 코코야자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동물이 땅에 저장한 뒤 찾지 못한 것이 싹이 트는 경우도 있는데 이거는 우리 잘 알죠? 다람쥐. 다람쥐가 이런 습성이 있어. 땅에 저장하거나 이렇게 하는, 그래서 이렇게 잣나무나 상수리나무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열매의 생김새나 씨가 퍼지는 방법을 실생활에 활용한 경우가 몇 가지가 있는데, 열매의 생김새를 활용한 경우는 단풍나무 열매, 예, 헬리콥터, 아까 그랬지, 프로펠러 돌아가는 것처럼 회전하면서 빙글빙글 돌아가면서 날아간다 그랬지. 그리고 도꾸마리 열매는 도끼 바늘하고 좀 다르게 생겼는데 뭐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 있다고 보면 돼. 이건 찍찍이 예 이용하는 경우고요. 그리고 씨가 퍼지는 방법을 활용하는 경우는 뭐 벚나무, 캡슐 내시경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다. 이건 예로 그냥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여기까지 해서 4단원 마지막 샷시까지 끝냈고요. 따라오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이것으로써 강의를 마치겠습니다.